신앙생활을 합니까? 생활신앙을 합니까? 말이 비슷하죠. 신앙생활에서 생활신앙으로 가야 되는 게 신앙자예요. 종교라는 건 인간이 타락해서 생긴 부산물입니다. 없어져야 될 거잖아요. 종교라는 게. 하나님 나라가 종교 없는 나라지. 에덴에 무슨 종교가 있어요? 에덴은 삶이 신앙이고 삶이 종교예요. 그러니까 생활신앙이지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어린아이는 우는 게 기도입니다. 말을 못하는 어린아이가 그냥 우는 게 기도예요. 배가 고파도 울고, 똥을 싸도 울고, 아파도 울고, 그냥 울면 돼요. 거기에 무슨 우는 형식이 있어요? 배고플 때 우는 거는 형식이 다르고, 아플 때 우는 거는 형식이 다릅니까? 성경에도 신앙생활하고 생활신앙이 딱 구분되어 있어요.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해야 영생 얻겠습니까? 예수님에게 물으니까 율법 지켜라 그랬거든. 저 다 지켰습니다 그랬단 말이야. 율법을 지키는 거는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너 한 가지 부족한데 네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줘라. 이거는 생활신앙이야. 네가 유대교 예배당 다니면서 신앙생활은 열심히 했다. 그런데 네 주위에 가난한 자는 다 무시하고 교회에 가서 열심히는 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는 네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을 돌보는 것이 영생이다. 그게 신앙이다 이 말이에요. 생활신앙을 이야기한 거야. 요한일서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건 거짓말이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사람은 사랑 안 했다 이 말이야. 너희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뭐예요? 신앙생활이에요. 예배당 가서 하나님 하나님 하고 이렇게 하는 신앙생활인데, 눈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생활신앙이란 말이야. 생활은 그렇게 안 했다 이 말이야. 생활은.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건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어디라는 공간, 그 어딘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 그건 신앙생활이에요. 종교생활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그래? 네 마음에 있느니라. <laughs> 참, 예수님은 참 너무 쉽게 간단하게 말하니까 그 말을 못 알아듣지. 마음의 하늘나라를 이루어보지 않은 사람이 그 말을 어떻게 알아? 극락이 네 마음속에 있느니라. 마음속에 극락을 이루어보지 않은 사람이 그 말을 어떻게 알아? 이루어봐야 알지. 불교의 일체유심조 화엄사상이 뭐예요? 다 네 마음속에 있다. 네 삶이, 네 삶 속에 해답이 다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예배당 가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생활신앙은 뭐예요? 네 현장에서, 네 삶의 영역 그 현장에서 옳은 삶을 살아라 이 말이에요. 그 삶을 위해서, 생활신앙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종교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생활신앙은 함부로 하는 거야. 택시를 타면 부인이 예수를 믿든지 자기가 예수를 믿든지 하는 사람은 그 룸밀러에 보면은 십자가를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주로. 부인이 부처님을 믿든지 자기가 부처님을 믿든지 하면은 염주를 스틱에 이렇게 걸어 놓거나 아니면 저 위에 룸밀러에 이렇게 염주를 걸어 놨어요. 그 믿음을 가졌다는 거죠. 그거는 신앙생활이야. 내가 십자가라도 걸어 놓으면, 내가 염주라도 이렇게 스틱에 걸어 놓으면 뭔가 안전운전이 될 것 같다는 신앙생활이에요. 그게 종교예요. 그런데 택시 운전사의 최고의 불공의 기도가 뭐예요? 조심운전, 양보운전, 안전운전.
그거보다 더 큰 기도가 있어요. 택시기사가 난폭운전, <laughs> 음주운전, 양보하지 않고 지 맘대로 하는 운전, 그러면서 염주를 갖다 놓는다. 십자가를 달아놓는다. 그 웃기는 거죠. 그 신앙하고 생활하고 전혀 관계가 없죠. 최고의 불공은 조심운전이야. 양보운전이에요. 안전운전이에요. 법규를 잘 지켜야 돼요. 속도를 잘 지키는 운전이에요. 과속하고 난폭운전하고 법규를 어기고 그러면서도 나는 기도를 한다. 그 헛기도죠. 건강기도가 뭐예요? 절에 가서 예배당 가서 우리 남편 건강, 우리 집안 건강, 건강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 좋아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빌면 뭔가 좋아질 것 같다는 신앙. 생활신앙은 뭐예요? 건강에 대한 생활신앙은 과식하지 마라. 과음하지 마라. 몸에 해로운 담배 먹지 마라. 그리고 잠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음식물 골고루, 영양분 골고루 섭취하고. 이거보다 더 큰 기도가 있어요. 이거보다. 자식의 기도, 학생의 기도가 뭐야? 공부야. <laughs> 학생의 기도는 책을 가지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느냐. 그게 학생의 기도예요. 근데 그게 생활신앙이란 말이에요. 생활신앙. 내가 열심히 선생님 잘 대상성을 띠고 공부를 열심히 한다. 공부는 아들이 하고 불공은 엄마가 드리고, 운전은 남편이 하고 불공은 마누라가 드리고, <laughs> 종교 생활이 세팅을 해가지고 해요. <laughs> 세트를 해가지고. 이건 뭐가 같나 하면 아들이 배가 고프다는데 엄마가 밥을 먹네. <laughs> 엄마 배고파. 밥 줘. 그러니까 알았어. 내 밥 먹고 있어. <laughs> 그 말하고 똑같아. <laughs> 아니, 남편이 운전하는데 마누라가 절에 가서 기도할 건 뭐야? 아, 기도빨이 거기로 이렇게 무지개가 가나? <laughs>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남편이 기도하면 돼요. 어떻게? 조심운전하면 돼요. 양보운전하면 돼요. 법규를 잘 지키고. 남편은 막 <laughs> 과속운전을 하고 법규도 안 지키고 양보도 안 하고 그러는데 마누라가 절에 가서 열심히 빈다? 부처님이 그걸 돌볼 수 있는 길이 있어? 부처님 운전하나? 아들은 공부를 안 한다. 엄마가 불공을 드린다. 이게. 엄마 불공 안 드려도 아들 공부 열심히 하면 좋은 대학 가. 그 종교가 세트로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제갈 길 가는 거지. 꼭 뭐가 같나면 남편이 운전하고 내가 기도한다. 아들 공부하고 내가 합격을 위해 기도한다. 이건 뭐 <laughs> 아까 말한 것처럼 아들이 똥 누고 싶다는데 내가 똥 누네. <laughs> 엄마가 아들이 배고파요 하니까 그래 내 밥 먹고 있어. <laughs> 그 말하고 똑같아. 그 말이 돼? <laughs> 그게 신앙생활이야. 생활신앙은 내 삶의 현장을 성실히 하는 거예요. 건강하려면 과식 안 하고 과음 안 하고 담배 안 먹고 운동하고 잠 충분히 자고, 그게 최고의 기도예요. 의사는 하나님이 보낸 천사야, 환자에게. 의사가 하나님이 보낸 천사라니까. 병을 치료하는 천사예요. 암을 하나님이 잘라줍니까? 의사가 잘라줍니까? 그 비교가 됩니까? 목사가 병을 치료를 잘해. 기도해가 병을 치료를 잘해. 의사가 치료를 잘해. 왜 기도를 하는데 코로나 안 없어지나? 눈에 보이지 않지도 않는 세균 때문에 교회가 텅텅 비잖아. 교회가 망하게 생겼잖아. 기도하지 왜?
의사가 하나님이 보낸, 환자에게 보낸 하나님의 천사예요. 의학이 뭐야? 인체 구조에 대한 비밀이잖아요. 인체 구조에 대한 진리잖아. 인체 구조는 누가 창조했어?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의학이라는 건 하나님의 진리예요. 의사는 하나님이 환자에게 보낸 천사야. 그러니까 하나님 믿으려 하지 말고 의사를 믿어. 의사에게 가서 병 낫고 그리고 예수를 믿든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땅에 보낸 게 엄마야. 하나님의 사랑의 천사로 이 땅에 보낸 게 우리 엄마고 우리 아버지예요. 그래서 하나님같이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고스란히 그 마음을 가지고 온 분이 누구냐? 우리 어머니 아버지야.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담이 없고 벽이 없는, 경계에 한계가 없는, 경계에 한계가 없는 용서와 사랑을 한다는 거야. 그런데 그 어머니 아버지를 두려워하고 갈 길이 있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를 마다하고 환자가 갈 길이 있어요? 생활신앙입니다. 생활신앙. 그럼 종교가 왜 필요합니까? 종교는 나 사람 되자고. 내 마음의 세계를 올바른 가치관을 갖고 사는 거는 돈으로도 안 되고 병원의 의사도 못하고 우리 집에 부모님도 그걸 잘 못하고 누가 해요? 예수가 내 마음의 세계의 가치관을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그 진리가. 부처가 그걸 가져왔단 말이에요. 내 마음의 세계에 사람 되자고. 운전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애 수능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장사 제가 열심히 하면 돼요. 열심히 땀 흘리고 열심히 신용 지키고 성실히 하고 아끼고. 이 세상에 예수 안 믿고 신앙 안 하고 부자 된 사람이 더 많아. 신앙 안 하고 건강한 사람이 더 많아. 신앙해도 병든 사람이 많아. 병원에 가보세요. 안 믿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다 믿는 사람이야. 저를 믿든지 예수를 믿든지 다 믿는 사람들이야. 내 아내와 내 남편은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아담을 보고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독처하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아서 배필로 해와를 줬다 그랬죠. 아담이 혼자 있는 게 보기에 좋지 않아서 내가 해와를 준다. 아담만 그랬어? 내 마누라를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내 남편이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다. 더 줄 수 없는 선물이다. 그렇게 느끼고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게 생활신앙이야. 생활신앙. 예수는 생활신앙을 한 거예요. 신앙생활을 한 게 아니에요. 메시아는 생활신앙을 한 거예요. 메시아는 엎드려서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빌고 내 소원 비는 그따위 짓을 안 했어. 가장 치열하게 살았어. 가장 정직하게 살았어요. 가장 진실하게 살았어요. 가장 간절하게 살았어요. 그 삶이 기도였고 삶이 신앙이었고 그 삶 자체가 종교였어요. 신앙생활 한 게 아니에요. 생활신앙을 한 거예요. 생활이 신앙이 된 거예요. 교인들이 신앙을 하는데 생활은 안 한다. 이게. 예배당에 교인이 많은데 예배당 밖에는 교인이 없다. 창세기에 보면 신앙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에. 창세기에 신앙이 어디 있어? 생육하고 번성해서 모든 만물을 주관해라. 하나님이 유일무이하게 인간에게 준 축복, 세 가지 축복이 뭐예요? 너 건강하게, 화목하게, 그리고 모든 것을 갖추어 살아라. 결혼식장에 부모님이 폐백할 때 주는 그 말을 딱 해놨습니다. 그 세 가지밖에 더 있어요? 소원이? 건강해. 건강하면 소원이 없겠다. 오늘 내가 길을 걸어오는데 뒤에 어떤 아줌마들이 건강하면 됐다. 건강하면 된다. <laughs> 건강하면 된다. 그 말을 둘이서 뭔 말을 하면서 그 말을 해. 건강, 화목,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은 것. 그것 말고 뭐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합니까? 그게 에덴 동산의 축복이야. 에덴 동산의 신앙이 어디 있어? 생활이야, 생활.
예수는 생활신앙을 한 거예요. 신앙생활 한 게 아니에요. 생활신앙을 하시는 예수님을 신앙생활 하는 인간들이 알아볼 수 있나? 몰라. 생활신앙을 하신 메시아를 종교인들이 알 수 있나? 신앙생활 하는 종교인들이 알 수 있어요? 알 수 없어요. 신앙생활에서 끝나면 불쌍한 사람 됩니다. 생활신앙을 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